낙동강 하류인 김해 대동선착장 인근입니다. 초록색 물감을 풀어놓은 듯 강 가장자리부터 초록빛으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물을 떠보니 초록색 알갱이가 한가득 당깁니다. 낙동강 상류 우곡교 등 경북 지역 두 곳에서도 최근 녹조가 관찰됐습니다. 녹조의 원인인 남조류 세포수는 현재 낙동강에 물 일 밀리리터당 이백여 개. 아직은 기준치 이하지만 오는 중순쯤이면 세포수가 급격히 늘어나 조류경보가 내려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기온은 작년보다 좀 평년보다 높을 것으로 보이고 강수량은 평년에 비하여 비슷하거나 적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어서 그 녹조는 작년하고 비슷한 수준으로.
환경단체는 낙동강보를 완전 개방하지 않으면 해마다 반복되는 녹조 피해를 줄일 수 없다고 주장합니다. 정부가 약속한 대로 올해 안에 사대강 보 개방 여부를 결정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국민과의 약속이며 환경부의 고유 업무인 낙동강 수중상시 개방과 자연성 회복을 위한 보호 처리 방안을 연내 확정하는 것은 당연한 행정이다.
경상남도는 낙동강 수질 개선 사업에 올해만 천육백억 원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해마다 여름이면 녹조로 몸살을 앓는 낙동강. 또다시 영남권 주민들의 먹는 물 안전에 비상이 걸렸습니다.